저기 나 영상 찍었으니까 환영해. 영상 찍었으니까 나 저거 빨리 주차 저거 pay 좀 하고 올게. <laughs> 주차 pay가 너무 비싸져서. 빨리 뛰어나와. Pay하고 있을게. 엄마가 싸준 반찬. 반찬 환영해. 남편 와 있는 동안에는 그랜드 하얏트에 있을 거예요. 4박 동안 여기 있어야 돼서 유니폼이랑 회사 가방이랑 다 이고 지고 왔어. 가자. 배고파. 두두두두두 두두두. 오, 좋은 방 같아. 일단 복도가 있어. 배고파. 너무 졸려요.
15분.
남편이 두바이 오면 꼭 파이브 가이즈를 먹고 싶다 그래서 파이브 가이즈 데리고 가는 중입니다. 여기 맛있는 거 진짜 많은데 웬 와서 햄버거를 먹겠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먹고 싶으시다니 모시고 가는 걸로.
미국.
짜잔. 뭐야, 난 미니버거 시켰는데 뭐가 이렇게, 아, 이게 큰 거다.
뭐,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거. 아, 얘는 normal은 두 개가 들어가는구나, 패티가.
응, 맛있어. 깜짝이야. 소리 질렀어.
잠시만, 진짜 맛있다. 이거. 패티 두 장.
아야, 국물 흐른다.
아, 근데 지금 너무 알록달록해, 주변이.
<laughs>
왜 이렇게 안 찍어 사진을?
핸드폰이 후져서 그래.
어? 이런 느낌이지. 이거 되게 좋아.
아우, 무릎 나간다, 무릎 나가. 맛있어. <laughs> 지금 두바이 두 번째 날 오후 1시인데 오늘 제가 새벽 5시부터 12시까지 스탠바이였어요. 근데 안 불리고 이제 나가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네. 씻지도 않고 아까 조식 먹고 와서 계속 이러고 있는 중. 지금 오후 2시 반. 오후 2시 반 돼서야 나갑니다. 여기가 알시프라는 지역이에요. 여기는 바스타키야라고 하는 전통 지역과 붙어있는 약간 좀 기념품 거리 같은 곳인데 재밌는 게 많아요. 가보자. 여기 아랍 전통 복장도 팔고 약간 아랍 조명도 팔고 Arabic 쿠션도 팔고 하는 게 되게 많아. 혹시 사고 싶은 거 있어? 없어?
Nope.
<laughs> 한번 일로 와, 구경하러 가자. 여기 아랍 조명 예쁘지? 근데 한국 집에는 절대 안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조명들.
접시 이쁘다.
접시 예쁘지?
접시 이쁘다.
얼마 전에 왔던 손님들은 접시 사가지고 왔어. 되게 화려하고 약간 여기다가 이렇게 과일 같은 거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 그지?
음.
저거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이거는 칸두라라고 아랍 남자들이 입는 전통 복장인데 이렇게 입고 하루 종일 생활해. 직장도 가고 뭐 집에서도 저걸 입고 있고 그리고 친구들 만날 때도 입고 다 저걸 입고 생활을 한답니다.
음.
저거 하나 사드릴까요?
Nope.
<laughs> 왜 다 싫대? 저기요, 좀 빨리 오시죠. 지금 젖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너무 잘 보여요.
굉장히 덥네요. 아니, 여기가 원래 사람이 좀 많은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알시프
어어어.
이쪽에. 그러면 우리는 그 두바이의 역사지구인 알 바스타키아로 이동을 할게요. 여기서 한 5분 정도 거리.
아, 여기가 바스타키야 아니야?
여기는 알시프.
아, 그래?
근데 여기가 이제 바스타키아라는 그 여기 두바이 전통 뭐라 그래야 되지? 역사지구. 일로 와봐. 그리고 이걸 보면 여기 이게 모든 그 두바이 전통 가옥에 보면 이 타워가 있거든?
어.
이 타워가 뭘 것 같아?
저거 그거잖아, 비둘기.
아니, 이 타워.
어.
아무튼 이거는 바람 기둥인데 옛날에 뭐 지금이야 에어컨이 있고 하니까 더워도 이 더운 날씨에도 견딜 수 있지만 옛날에는 에어컨이 없었잖아.
바람기. 어. 응. 응.
근데 그때도 이곳의 기후는 이랬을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시원하게 집을 지었어야겠죠?
응.
그래서 만든 게 이 전통 바람 기둥인데 저기 그물 보이지?
응.
저 그물로 이 바람이 이렇게 모여들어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서 선풍기 미풍 정도의 바람을 만들었다 그래.
어. 어.
그래가지고 모든 전통 가옥마다 저런 바람 기둥이 하나씩 있어요.
어.
봐봐. 여기 뭐지? 여기, 아니야, 여기 다 들어가도 돼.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들어가도 돼?
이리 와. 에어컨이다, 씨. 이거 뭐지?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 커피도 안 주고. 에어컨 쐬러 가자. 에어컨 쐬는 데인가?
어. 너 여기 자국 나왔어.
알아.
너 여기 탔어. 여기 하얘.
너무.
너 팬더 같아.
여러분, 너무 더워요. <laughs> 정말. 왜 도대체 여름에 두바이 오고 난리야. 여기가 대박이야, 진짜. 너무 덥네요. 그래서 원래 여기 사진 찍어줄게요. 여기 사진 찍을 수 있는 포인트가 진짜 많아요. 사진 예쁘게 나오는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는 더워도 무조건 오셔야 되는 곳이에요.
알려줘, 알려줘.
여기가 포토 스팟. 아랍어가 이렇게 딱 돼 있고 여기 가운데서 서서 찍으면 봐봐. 여기 아트 호텔이랑 카페인데 여기 구경하자. 너 이거 처음 와봐. 내가 찍어줄게.
물어봐요.
오, 여기 나 처음 와봐. 약간 빈티지 샵이 있네요. 오, 바스타키야 이런 데가 있는지 난 몰랐어.
시원하다.
그러니까. 나 요즘에 그림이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그림 진짜 그림 걸어놓고 싶어서 집에다가. 근데 여기 좀 구경할 맛이 난다 이제. 이것저것 많이 생겨가지고. 옷이나 여기 옷을 이렇게 파네. 땀이 조금 식었으니까 이제 나갈게요. 유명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낙타 젖 비누, 낙타 우유 비누. 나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어떤 그림을 사고 싶냐면 딱 보면은 기분 좋아지는 그런 그림 있지.
응.
이런 그림은 싫어. 이런 그림을 보면 약간 좀 섬뜩하잖아.
기분 나빠.
섬뜩하잖아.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불사조의 심장. 마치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불사조의 심장. 뭐야, 오늘 왜 이래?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사람 너무 많은데?
커피만 사가지고 도망가자.
어?
커피만 사가지고 도망가자. 이게 지금 도대체 무슨 상황이지? 너무 깜짝 놀랐네. 앉아서 찍어야지. 앉아서 찍어야지 키가 커 보인다고, 바보야. 그랬어.
그러네.
빨리 커피. 얄라 얄라 얄라. 아, 사야겠다. 줘봐. 줘봐. 이거 되게 맛있다. 남편 pick Egyptian restaurant. Hello. Table for two?
Two person. 아, smoking shisha.
Okay, here. Welcome.
발라 여기 이 소스를 발라서 여기다 넣어서 먹어.
이게 따메야라는 음식이래요. 뭘로 만든 거야?
팔라펠, 팔라펠.
아, 팔라펠이야.
안에 병아리 콩 있는 거야.
아, 그래? 먹어봐야지. 아, 팔라펠이구나. 안에. 와, 고로케 맛.
응, 팔라펠이야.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보여줘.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나를 통째로 넣네?
근데 나 이거는 처음 보는, 아, 이거는 넣는 거 아니야. 이거 소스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이거 무슨 소스야?
또 병아리 콩 소스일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어봐 이렇게.
아. 맛있어.
맛있어?
아, 뜨거워. 이렇게.
더 먹어, 이거 다. 아, 이거 엄청 크네, 엄청 크네.
이게 포션.
Red sauce,
아, 소스.
spicy.
Spicy? 아.
와. Looks so spicy. <laughs> Too much red.
Finger. This finger lemon.
Okay, thank you. Wow. 아, 랩이 너무 좋아. 탄수화물 파티.
보면은 쌀이랑 마카로니랑 이런 게 이제 양파 튀긴 거.
그리고 스파게티도 있잖아.
양파 튀긴 거. 스파게티도 있고. 이게 한국 사람 입맛에 되게 잘 맞아.
맛있을 수밖에 없지. 다 탄수화물인데. <laughs>
그 스파이시 많이 맵나? 맛있어, 맛있어. 이제 좀 맛있어질걸? 이거 근데 그렇게 맵진 않네. 맛있어.
이거를 주식으로 먹는 거야? 사람들이?
주식이야.
이게?
거의 비빔밥을 생각하면 돼. 꽃다가 존맛인데? 꽃보다 먹어봐. 대박.
레스토랑 옆에 이집트 과자 파는 데가 있어서
아.
남편이 추억에 젖어서 들어왔어요.
알렉산드리? 알렉산드리? I went there. Cairo. I live in Cairo. Mali. Big 이거랑
과자 귀신.
이거를 그러면 3개 더 살까?
마음대로 하세요.
Three more Twinkies. Three more. Three more? Korea.
신났어, 신났어.
Because I ate Twinkies.